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목요일인 내일도 낮에는 서울과 춘천이 십오 도까지 오르겠는데요. 다만 아침에 비해 일교차가 십 도 이상으로 크게 벌어지는 만큼 옷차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날은 온화하지만 대기오염 물질이 유입되면서 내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오르겠는데요. 제주와 전남을 제외한 전국 대부분 지역 나쁨 수준 보이겠습니다. 호흡기 약하신 분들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서울과 청주 삼 도로 시작해 낮에는 서울 십오 도, 청주 십육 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은 속초와 강릉의 아침 기온 사 도, 낮 기온은 십육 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와 대구의 아침 기온 이 도, 한낮에는 광주 십육 도, 대구 십칠 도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 금요일과 토요일 기온이 더 올라서 서울 낮 기온 십칠 도 예상되고요. 주말 남부지방 곳곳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